이천이십오 년도에 엄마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드리고 싶어요.
네.
기숙사 중학교 있고요.
음, 음,
기숙사 고등학교 있잖아요. 공부를 잘해서 보내고 싶다? 또는 떨어져 있으면 잘할 것 같아서 보내고 싶다.
음. 물론 아이가 독립심도 강하고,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도 돼야 되겠지만 자기주도 일상도 돼야 돼요. 자기가 스스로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관리를 하고 시간 관리라든가 건강 관리라든가 멘탈 관리까지 되면 상관이 없어요. 제가 예전에 모 기숙학교를 간 적이 있어요. 저는 너무 쇼크를 받았어요. 중학생 아이들이 일단은 교복이 너무 커 보였어요. 근데 애들이 과자 봉투를 다 들고 다녀. 어. 제가 뭐가 짠했냐면 허기가 져서 저거를 먹는구나. 심리적 허기까지 채워주지 못해. 그리고 또 일부 아이들은 사실 안 먹기도 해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성장 시기에는 영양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영양이라는 게 똑같이 줘도 엄마가 사랑을 담아주는 그런 거랑 조금 달라요. 식사가 아무리 훌륭해도 아이가 심리적으로 결핍을 느낀다면 그거는 배고픈 거예요. 어, 내가 어떤 문제에 닥쳤을 때 나를 도와줄 뭔가 든든한 지원자가 멀리 있다는 거는 힘들 것 같아요. 아니, 기숙사에 있는데 매번 선생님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매번 친구의 도움을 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참 막막할 거란 생각을 많이 해요. 그건 그게 미국에 있는 우리 아이들도 해당이 돼요. 얘네들이 서른이 넘었지만 분명히 엄마가 해주는 뭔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서른이 넘어도 내가 마음이 이렇게 짠한데 중학교 때 그것도 다른 이유 아무것도 없고 좋은 고등학교를 보낼 수 있다는 정보 때문에, 데이터 때문에 좋은 고등학교를 다니는 건 사실 대입에 관계가 없어요. 자기 진로별로 전략별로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칫 아이를 어, 어디 중학교 보내면 그 학교는 기숙학교, 거기는 입결이 좋대라는 거로 보내지 마세요. 그리고 충분히 본인들 사는 지역에서 할 수 있다. 아이가 원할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가야죠. 그게 아니라면 좀 기다리자. 고등학교 때도 되고 대학교 때도 되고 어차피 애들은 떠난다. 그래서 너무 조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사실 고등학교를 꼭 입시가 아니라 학연이라든가 지연이라든가 뭔가 네트워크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런 전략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거 다 개별로 다르지만 아직 중학교는 너무 어리고 성장기다. 아이들은 충분히 자기가 키가 커야 되고 몸이 커져야 되고 생각이 커져야 될 때 그때 엄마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유는 제가 고등학교에 기숙학교에 보내보니까 그런 구멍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걸 회복하기에 좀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그냥 동네 중학교 보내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